최대한 시행착오를 줄여서 가장 빨리 성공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일 것이다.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것은 성공한 사람의 노하우를 직접 전수받는 것이다. 하지만 최고로 성공한 사람이 나를 만나주지도 않겠지만 만난다고 해도 그 사람의 성공 노하우가 자신에게 맞는다는 보장도 없다. 그런 방법은 없을까? 아니다. 가장 쉽고 싸고 맨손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주구장창 강조하는 방법이 있다. 즉 책을 통해서 우리는 성공 비법을 배울 수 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성공한 사람과 나의 성향, 환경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성공한 사람의 책을 찾아서 읽는 것이다. 그래서 일단 무조건 많이 읽는 것이 장땡이다. 그래서 무조건 읽어야 하는 자기계발 서적 탑쓰리를 소개한다. 지금까지 안 읽으셨다면 바로 구해서 읽으시길 추천한다. 첫째, 카네기 인간관계론. 이 책은 신입사원 때 회사에서 직장 상사, 선후배와의 관계가 너무나 어려웠던 나에게 하늘에서 내려온 정말 한 줄기 빛이었다. 경청하라와 비난하지 말라라는 말은 아직도 생활신조로 삼고 있다. 가정생활을 잘하려면 필수적으로 읽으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그리고 카네기 자기관리론도 너무 좋다. 카네기 시리즈는 모두 찾아서 읽는 것을 추천한다. 둘째, 시크릿. 지금까지도 시크릿은 하나의 고유명사로 취급될 정도로 막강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끌어당김의 법칙, 생각하면 현실이 된다로 대표되는 책이다. 누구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미친 짓이라고 하기도 한다. 하지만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이 시크릿을 실천해서 꿈을 이루었다고 하니 안 믿을 수도 없다. 나도 실은 시크릿을 믿고 실행해서 많은 것을 이루었다는 사실. 안 읽어보신 분은 속는 셈치고 읽고 실행해 보시길 추천드린다. 참고로 나는 개인적으로 리얼리티 트렌 서핑에서 영향을 더 많이 받았다. 다중우주론에 기반한 이야기를 한다. 자신의 생각에 따라 자신에게 유리한 트랙을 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트랙을 탈 수도 있다는 정말 공상과학 같은 이야기였다. 하지만 이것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됨. 셋째, 역행자. 사실 이 책을 넣어야 할지 고민했으나 최근 책 중에서는 이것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서 추천한다. 사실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를 하게 된 것도 이 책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다. 오타쿠 찐따에서 연봉 십억의 사업가로 성장했다는 기가 막힌 스토리와 글쓰기와 마케팅 하나로 돈을 쓸어 모으고 있는 자청님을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수준이라고 생각한다. 신사임당님도 자청의 승리라고 인정할 정도이다. 그래서 수많은 명저를 놓아두고 세 번째 읽어야 할 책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책도 안 읽어보신 분은 필히 읽으셔야 할 책이라고 생각된다. 이 책 외에도 자기 개발 서적은 좋은 것이 너무나 많다. 타이탄의 도구들, 부자의 그릇, 멘탈의 연금술 등등 하도 많이 읽어서 내용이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것이 흠이다. 시간이 되면 지금까지 읽은 것 중에서 다시 읽고 싶은 것들을 차례대로 읽고 리뷰 영상을 만들고 싶다. 자기 개발 서적을 읽을 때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스테디셀러를 읽는 것이다. 출간된 지 십 년 이상이 되었는데 지금도 꾸준히 읽히고 있는 책이 진짜임.
그리고 그 분야에서 뛰어나게 성공한 사람들이 쓴 책을 우선 읽으시면 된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